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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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음, 왜? 응? 왜 또 갑자기 그래? 아무렇지 않다니. 나도 밖에 나가서 놀고 싶지. 간만에 우리 자기랑 데이트할 수 있는 날이었는데 그러지도 못하니까. 알지. 다 아는데 어쩔 수 없잖아. 비도 내리고 게다가 아, 야, 오랜만에 이렇게 낮잠도 잘 수 있고. <laughs> 왜 그래? 삐졌어? 응? 자기야, 왜 그래? 나도 놀고 싶다니까, 자기랑. 자기야, 내가 평상시에 자기 생각하면서 꾹꾹 버티고 일하는 거 알지? 그런 만큼 피곤한 법이야. 쉬고는 싶은데 우리 자기랑은 또 있고 싶고. 욕심인 건 아는데 또 이게 마음대로 되지도 않고 그러네. 나 잘하고 있는 거 아니야? 아, 아, 물론 지금 당장은 좀 아니어도 말이야. 음, 미안해. 아, 자, 자기야. 아, 자기 말을 들어보니까 또 그게 아닌 걸 수도 있고 그러네. 어디 나갈까? 어? 실내 데이트 뭐 요새 유행하는 것도 있잖아. 아, 자기야, 그러지 말고. 응? <laughs> 아, 어디 갈까? 어, 백화점 가서 쇼핑이라도 할까? 아니면 영화관? 그것도 아니면 전시관도 괜찮던데 요새. 어, 나 때문에 삐진 거 알지? 아는데 알아서 지금 이러는 거 아니야. 자기 화 풀어주려고 그런다. 왜? 음, 아니다. 이런 걸론 역시 우리 자기 삐진 거 풀어줄 수가 없어. 음, 자기가 좋아하는 거 할까? 아, 근데 얘기 안 할래. 얘기하면 나 이상하게 쳐다볼 거잖아. 힌트? 우리 저번에 술 마시고 우리 집에서 했던 거? 그것도 밤 열두 시에. 창문 열어두고 했어도 그렇게 소리를 잘 내던데. 아, 왜 그래. 근데 좋았던 건 맞잖아. 안 그래? 그러니깐 자기야, 나랑 같이 할래? 지금? 기분도 좋아지고 우리 자기랑 좀 더 가까워질 수 있을 것 같은데? 응?